Let me be frank. I am Frank, and this is Brawloween.
It's a new environment for 2v3 modes and Showdown. For the first time, we're having a new Showdown environment.
That's right. Mortis's Mortuary, which is my home, will also have a new game mode called Graveyard Shift.
In Graveyard Shift, some of you will remember when we had a game modifier which was
사막 있구나. 오케이.
Then we have Werewolf Leon, and last but not least, Piper Calavera coming out on the
<laughs> 자, 두 번째, 잠깐만. 예. <laughs> 파이퍼에다가 포코. <laughs> 아, 진짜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해갈 파이퍼가 아니고, 포코포라고, 포코포, <laughs> 포코포. 포이포, 포이포. 야, 얘들아, 이거 한번, 이름 한번 지어봐봐. 이름 한번 지어봐봐. 이거, 이름 뭐라고 하면 되겠니?
coming out on the Day of the Dead.
포코랑 지금 파이퍼를 합쳐놨어.
Besides
포코랑 파이퍼를 합쳐놨는데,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포이퍼, 포이퍼. 파이코 어떠니? 파이코, 파이코. 주희야 처음 보는데 재밌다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나 처음 보는데 재밌으면 여러분들, 자, 뭐 해야 되지? 자, 손가락에 힘 조금만 있으면 구독 버튼 한 번만 쭉쭉, 좋아요 버튼 한 번만 쭉쭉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야구선수 홍성흔 나는 아는데 홍성흔 선수가 나를 모르겠지. 나는 잘 알아. 나는 홍성흔 선수 잘 알지. 아, 진짜? 아, 진짜? 하철아? 우와. <laughs> 아니, 진짜 홍성흔 선수가 너네 아버지시니? 하철아.
삼촌 홍성흔 선수 좋아했었어. 롯데에도 있었잖아. 그리고 이제 두산으로 가고 은퇴할 때 진짜로 찡했었는데. 그러면 누나도 있지 않니? 누나도 있고 너 있고 이러는 거야? 아빠랑 같이 보고 있다고? 와. <laughs> 아이고, 홍성흔 선수 안녕하십니까? 자, 아이고, 이렇게 또 누추한 또 방송에 오셔가지고 또 보고 계시다니. 아, 제가 옛날에 정말 팬이었거든요. 지금 은퇴하시고 또 새로운 거 또 잘 하시는지 또 모르겠네요. 야, 오늘 유튜브 썸네일 뽑았다. 썸네일 뭐라 하지? 자, 홍성흔 선수와 같이 홍성흔 같이 했다고 하면 조금 그렇지. 같이 했다고 하면 <laughs> 그러니까 홍성흔 선수가 보는 앞에서 브롤스타즈를 하다 이러면 괜찮다. 야. 홍성흔 선수가 아빠가 형 방송 처음 볼 때 구독자 한 몇만 명 되는 줄 알았대. 와. 너무 기쁩니다. 자, 이런, 자, 구독자 300달이 방송에 지금 우리 또 홍선수님이 와가지고 또 이렇게 또 칭찬해 주시네. 아, 여러분, 조카들아, 봤니? 어?